얘들아, 리피가 재밌는 거 보여준대. 리피가 재밌는 거 보여준대.
뭔데?
선착 3명. 빨리 빨리.
뭐야 왜 이렇게 많아 여기?
몰래. 어 뭐야 벌써 죽었니?
오른쪽에 있다가 왼쪽으로 갔는데 죽어 있었어.
주변에 누구 있었는데?
주변 아무도 없었어.
오, 수상했어.
어? 그러면 시아몽이 죽이고 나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 여러분, 제가 첫 에이 설마 의심되게 첫 타자에서 제가 그렇게.
쟤 뭐야?
와, 야 화형시키는데?
근데 만약에 내가 캐거 아니었으면 쟤 캐거로 오해받았겠다, 그치 않아?
이거 눌러.
이거?
어, 눌러?
오! 대박! 오, 출발!
오! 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?
야, 롤코도 탈 수 있어.
우와, 대박!
누가 신고했어? 채두나가 신고했는데?
채두나인데?
내가 했다고?
아! 야, 저 캐나다 보이다!
야, 이 자식! 얘들아, 내 말 들어봐. 나는 신고를 안 했어. 근데 자동으로 신고가 됐어. 전문업자가 썰었는데 내가 그 위를 지나가서 신고가 된 건가 봐.
준아 아니야. 준아랑 나랑 리피랑 롤러코스터 탔어.
맞아.
준아 죽을까봐 허겁지겁 변명하는 거 봐. <laughs> 일로 와봐. 많이 사람이 너무 많다. 일로 와봐. 오.
근데 어딜 가도 사람이 많은데.
어 그렇네. 너무 많은데. 준아가 사라졌다. 준아 어딨는데?
왜 준아 왜 찾아? 준아 범인이야?
아니. 준아랑 비밀 얘기 중이었어.
비밀 얘기한다고? 우리는 왜 안 알려줘? 너네 둘이 범인이야?
<laughs>
내가 미션 하고 있었는데 제가 죽어 있거든? 근데 그 주변에 서리아 있었어, 리아 있었어.
아 근데 나는 왼쪽에서 오고 있었어. 콩나니가 위에서 내려올 때 나도 같이 발견했어.
근데 나 미션 깨고 있었는데 나타났어.
얘들아, 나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유리구슬 닦는 거 있잖아. 사람 보여주는데 그거 왜 보여주는 거야? 유리구슬 닦았는데 콩나니 파워가 갑자기 유리구슬에 비쳐 보였어.
헐, 범인인 거 아니야? 범인을 보여주는 거 아니야?
범인을 보여주나? 나 범인 아니야. 나 엄청 중요한 사람이야.
맞아, 죽었잖아.
엄청 중요한 사람 뭔데?
맞아.
나 무당이야.
아, 지금 맞춰가지고 죽었나봐.
암살자가 직업을 맞추면은 총으로 쏴서 죽일 수 있어.
아, 그럼 너 선량한 시민이야?
뭐야, 왜 성했어?
그렇지.
아, 내가 찾았다고? 아, 이것도 그거다. 그 전문업자 아직 살아있고.
아, 맞다. 아까.
내가 리피 썰었어. 자꾸 의심되게 날 계속 따라와서 보안관이랬잖아.
맞아.
근데 내가 리피를 죽여고 자진 신고까지 했는데 살아있는 거 보면은 전문업자가 아닐까.
아, 근데 만약에 언니가 보안관인 척 오리일 수도 있잖아.
너네 나 몰아가는 거 보니까 너네 뭔가 그 내통한 게 있나 보구나.
아니야. 아니야.
지가 죽이고 지가 신고하고.
아, 근데 언니가
나도 신고했잖아.
야, 어떻게 맞췄는데? 야, 누군데? 야, 미안.
매상. 너 뭔데? 제리야.
붙지 마.
너는 아니.
나 아니야.
너 직업 뭔데?
캐거.
캐거?
어.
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너 아니지? 너
진짜라고, 진짜야.
너 이상한데 뭔가?
아니야, 캐거 맞아.
너 저리 가.
후회할 텐데.
늘기.
아! 야, 죽었다!
어, 뭐야?
야!
야, 근데 연인이 뭐였지? 나 말고 파트너가 한 명 더 있는 거다. 아, 다른 팀인 거야? 야, 개빡센데? 이걸 어떻게 해? 응. 야, 어떡해?
어, 이거. 어? 두 명이나 죽었어?
갔는데 저긴데? 어, 애들 저기 갔는데 저기네.
언니 아닌 것 같아.
조용히 조용히.
오른쪽이네, 오른쪽이야. 아닌가?
어디지? 건너가야 돼?
얘 눌러서.
어, 뭐야?
소금이가 죽었나봐!
제리가 죽었다!
어, 뭐야?
야, 뭐 이걸 제리가 죽이고.
어.
그럼 소금이는 뭐야?
너가 죽어서 내가 죽은 거 아니야? 아, 투명오리가 죽은 아닌데? 아니, 내가 얘 썰었어.
맞아, 제리가 나 썰었어.
나도 제리가 나 썰었어.
제리한테 다 피해자가 좀 많은데.
시키야, 미안하다.
아, 뭐야?
아니
나 근데 진짜 지나가다 신고당해서 못 봤어.
아, 오리들이 죽인 거구나.
내가 아까 소꿈이랑
나 진짜 하루 종일 미션.
리아가
리아랑 같이 있었거든? 리아가 지나가자마자 언니가 죽었어.
아니, 나 진짜 하루 종일 미션 저기 동서남북으로 진짜 하루 종일 미션하고 다녔어.
아니, 이거 리아야.
나 진짜
저 한마디 더요. 저는 차차 같아요.
아니야, 이거 리아 맞아. 아니, 진짜 이거 리아 맞아.
만만해 시커멓지 않아. 나 진짜 하루 종일 미션 열심히 하고 다녔어.
아니, 얘들아, 리아 맞아. 리아라고. 리아야. 리아라니까.
시커먼 게 다 아니야.
잠깐만.
이렇게.
왜?
어? 왜?
이상해.
왜 뭐가?
나 영매사인데 한 명이 죽었어.
어?
제리 조심해, 제리 조심해. 제리 아까 제단에 있었어.
뭘 제리야? 뭔 소리야?
잠깐만, 혹시 내가 먼저 말해도 될까? 내가 아니 앞에 해치가 있어서 너 뭐야 하고 말을 걸었는데 해치 목소리가 아니었어. 근데 되게 두꺼운 목소리는 아니고 다 한 명씩 말해볼 사람? 제리 말해봐봐.
아, 안녕.
제리부터.
난가?
되게 약간 제리랑 비슷한데 약간 좀 약간 또렷한 목소리가 아니라 되게 여리여리한 목소리였어.
꼈어?
아까 뭐라고 말했어?
왜 나도 여리여리한데.
나도 아니야.
근데 이 상황에서 왜 언니 말을 안 하지?
아니 나 말하고 있는데? 계속 말하고 있었는데 얘들아?
아, 언니 절대 아니야.
언니 아니야.
야, 차차.
왜 나는 왜 나 아니야 나 소금이 아니야.
소금이 아니래. 그럼 제리.
나 아니야.
분탕인가?
나 아니라고.
나 분탕인가 혹시?
미친 거 아니야?
아 진짜 나 영웅이
게임 너무 잘해서 탈이다. 어떡하지? 아니 진짜 나만 왜 이거 걸리는 거야? 아 사면 어?
제리 뭐 걸렸는데? 야 얘들아 제리 이상해.
뭘 이상해야?
이상한데
노잼 걸렸는데. 나 같은 사람을 오리 좋아하지 진짜 게임. 제리를 모르네. 어 뭐야?
야 뭐야? 야 제리가 죽었어.
뭔 소리야 갑자기?
미션하고 있었는데 뒤 돌아보니까
아니 뭔 소리야 린채야. 린채야 링갈통 하지 말고 들어봐.
근데 제리가 아까 나한테 3연속 같은 거 걸렸다 했단 말이야. 제리 전판 뭐였지?
아니야 제리 착한 애였어. 내가 실수로 제리를 죽였었어.
제리가 아까 시작할 때 혼잣말로 3연속 같은 거 떴다 했단 말이야.
아니.
그것도 연기 아니야?
아니 링채가 오리 같아요. 왜냐면 밑에서 이렇게 시체 쪽으로 올라오고 있었는데 링채랑 나랑 마주쳤는데 링채가 화들짝 놀라면서 신고 눌러.
나 미션 끝나고 뒤돌았는데 제리가 죽이고 거기 앞에
뭔 소리야? 내가 죽인 거 못 봤잖아.
링체가 그럼 지금 자기가 죽이고 제리한테 뒤덮어 씌우는 걸 수도 있는 거네.
그렇지.
야 시체가 링체 의심한다. 그럼 제리다.
야 제리 죽여 그냥.
건너뛰는 거 아니야?
맞아 매달 때 직업이 안 나와서. 너네 후회할 거야. 어, 안 죽었구나.
다른 애가 죽이고 간 건가 그러면은?
어 안녕 링체야 제리야? 여기서
어 안녕. 식혜 사이에서 무섭겠다. 식혜야.
제리야 왜 따라와?
아니 자, 나 아니야. 제발 들어봐. 제발 들어봐. 링체 같다니까?
여기서 내려와서 왼쪽으로 가야 돼.
아니 시체를 막 마주쳤어. 지금
야! 링체 들어갔어!
그래 내가 맞다고 했잖아. 왜 안 믿는 건데?
안녕하세요.
내가 맞다고 했잖아.
야 차차 신고도.
어, 뭐야?
나 봤어. 어? 왜 내가 신고했지? 그냥 지나갔는데 신고됐어, 나야.
내 시체를 봤다.
이거
아니야.
시체를 못 봤어.
콩란이가 맞아, 이거.
어, 콩란이 같다 이거.
아니야, 나 유명한 사람이야, 얘들아. 나 엄청 유명해. 얘들아, 사인해줄게.
귀엽다.
안 돼.
그냥 끝나네.